저도 충청도 사람이긴 합니다만은 저는 저쪽 충주가 고향인데 벌써 장님이 황금 사회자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얼룩배기 방소가 해솔길 금길 배으른 울음을 우는 곳.
제가 식어지면 늙으신 아버지가 그곳이 차마 꿈행복이야.
우리 예산 홍성 예산에 계신 어르신들 모시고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덕분에 여기까지 와서 하고자 하는 일들을 한 권의 책으로 담았습니다.
네, 우리 충절의 고장, 예절의 고향, 또 사과의 고장, 또 온천의 고장, 예산홍성, 홍성, 예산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당진의 대표 선수 어기구라고 합니다. 이름 들어보셨어요? 네, 옆 동네에서 와시오. 아, 여기서 보니까.
반갑습니다. 저 충남 아산에서 왔습니다. 지역구 아산을 지역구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걸로는 KTX 천안 아산역 타러 오시면 제 지역구 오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은 없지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양승조 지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사실은 국민들한테 많은 지탄을 받고 있지만 좋은 정치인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좋은 정치인은 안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보이게 만드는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곳이지 그 나사린이나 아니면은 공자의 고향인 지후나 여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지부, 예. 네.
그래서 이름이 예절 예자의 산이고요.
예.
예산이 예절이 산처럼 크다는 얘기고 원래 홍주거든요.
그럼. 아.
여기가요. 예, 넘치는 곳입니다.
홍주, 예.
덕이 넘치는 곳이 홍성입니다.
그렇군요.
예, 우리 그 친구가 하여튼 뭐 인간적인 면이나 아니면 전문적인 식견이나 예, 정말 대한민국 어디에 내놔도 예, 손색이 없고 정말 우뚝 서는 친구가 우리 김학민 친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함께, 네. 다시 한번 함성.
우리 교수님은 저를 포함한 일반적인 교수하고는 좀 다르세요.
네.
우리 교수들은 보통 정적이거든요.
네.
조용한데 우리 김학민 교수님은 그렇게 나누면 다이나믹하신 분이고요.
예. 예.
우리는 뭐 이렇게 좀 뒤로 쳐져서 이렇게 이론만 이렇게 주고 이러려고 그러는데 김 교수님은 이론도 물론 굉장히 밝지만 가서 과감하게 행동하시는 분이세요.
네.
제가 요구한 게 있어요.
네.
우리 지역에 우리 군민들이 원하는 것들을 해주면 내가 하겠다.
예.
그게 뭐냐고 얘기를 하길래 물어보길래 혁신도시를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총장님.
그거 뺏긴 거 다시 홍성의 옛 영화를 만들어야 돼요.
네.
그거 하려면은 내포가 발전하고 혁신도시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네. 예.
그런 정책들을 제가 국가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 지역을 위해서 하지 않고 외면하면은 나중에 세상을 떠날 때 굉장히 후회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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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버지 어머니 잠깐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잠깐 일어나시겠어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뒤를 향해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신 분들에게 이렇게 이 아버님 어머님이 다
우리 선생님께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어떤 일 있었던 어떤 학생이었었어요?
이 책을 통해 예산과 홍성을 잘 사는 고향으로 만들고 싶다는 김학민 후보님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김학민 교수님의 북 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발전과 한반도 평화기반 구축에 큰 기여를 해오셨습니다.
김학민 교수님은 누구보다도 충청을 잘 아는 분이죠. 충남 테크노파크에서 5대 6대 원장을 지내시면서 중소벤처기업을 육성하고 충남경제 활성화에 기여하신 분입니다.
김학민 교수는 저와 함께 민족화해 협력과 평화 통일을 운동을 하는 동료입니다.
네.
그 자원봉사를 총괄하셨고요.
네.
제가 태안 관련된 이제 영화 혹은 드라마 관심이 있어서 그걸 이제 집필하다가 이제 인터뷰를 좀 하면서 그래서 저도 그때 이제 원장님한테 그 인격에 반하고 또 이렇게 활동하신 분이 너무 반해서 뭐 지금 대한민국에 제일 필요한 게 일종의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또 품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사실은 제가 촌놈이거든요. 저는 항상 변방에 있었어요.
예.
예산 읍내 친구들이 저보고 실력을 촌놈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지만 예산에 와서 열심히 지내고 또 천안에 가니까 또 예산 촌놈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예.
미국에 공부하러 가니까 또
한국 촌놈이.
한국 촌놈이고 항상 변방에 있지만 언젠가는 내가 열심히 해서 반드시 중심에 서겠다. 그런 마음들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좌절할 때도 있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를 곧추 세울 수 있었던 곳은 바로 우리 고향이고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이고 부모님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고향이 끝끝내 나는 때로는 부끄러운 변방이었지만 그래도 내 힘은 고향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김학민에게 다시 한번 위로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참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만 벌써 3시 가까이 되는 지경이고, 하나 저 형께 하나 궁금한 거 물어볼게요. 예. 운동화 새로 산 것 같은데 이거 얼마예요? 새로 이번에 사시는 것 같아요.
이거 사실은 후배들이 열심히 뛰라고 제가 예비 후보 등록하니까 바로 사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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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거 신고 이거 한 5켤레는 제가 없앨 각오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예산홍성에 우리의 자랑스러운 김학민이 밤길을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합니다. 우리 모두 기왕이면 일어나셔서 이름 열어 하면 안 돼요. 그 대신 제가 화이팅하고 화이팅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학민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